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면, 세모면의 조광래입니다. 이번에는, 이번 시간에는 무슨 라면을 먹을까요? 오늘의 라면은 오뚜기의 스낵면입니다. 이 스낵면, 여기 써있는 거 보면 밥 말아 먹을 때 가장 맛있는 라면, 개운, 개운하고 깔끔한 맛 이렇게 써있고요. 이천이십팔 평창 동계올림픽 공식 라면 서포터 그래서 써있고, 밑에 보면은 이 분만 끓이세요 이런 말도 있네요. 중량은 백팔 그램, 칼로리는 사백칠십오 칼로리. 이 스낵면을 조금 호불호 갈리는 라면인 것 같아요. 좋아하시는 분은 좋아하지만 별로 안 좋아하는 분은 안 좋아하는데, 일단 물을 좀 끓이겠습니다. 이게 스낵면이 조금 산뜻하죠. 개운하죠. 깔끔하죠. 그래서 저는 스낵면 좋아해요. 그리고 스낵면이 좀, 좀 양이 좀 적은 느낌이 있고, 실제로도 좀 적은가? 그리고 이제 국물이 진짜 깔끔해서 좋고, 면을 이건 조금 끓이라고 돼 있잖아요. 그만큼 면이 되게 산뜻한 느낌으로 먹을 수 있는 것 같아요. 깔끔해서. 저는 스낵면 좋아하는데 또 싫어하는 친구들이 꽤 있더라고요. 음, 좋았어. 잘 끓이고 있어. 이렇게 보시면 스낵면이 확실히 면이 좀 가늘어요. 그죠? 가늘고, 스낵면은 건더기 스프와 분말 스프가 함께 들어있습니다. 여기서 보시면은 여기 건더기 스프 플러스 분말 스프 이렇게 들어있고요. 물은 적당히 잘 넣은 것 같습니다. 라면은 물을 항상 조금. 그리고 아시겠지만 라면을 물을 조금 넣고 끓이는 게 좋은 게, 좀 짜다 싶으면 물을 더 부으면 되는데, 항상 이 뜨겁게 조리된 음식, 물로 가열한 음식에는 찬물을 넣어야지 거기에 뜨거운 물을 더 넣어버리면은 그 맛이 좀 안 좋아져요. 이상해져요. 맞는 말인가요? 요리하시는 분들은 잘 아실 텐데. 자, 물이 금방 끓고 있습니다. 오늘도 김치가 없네요. 김치, 아, 김치 갖고 와야 되는데. 김치도 라면 먹을 때 이제 취향이 다르겠지만 겉절이 같은 것도 좋고, 그냥 깔끔한 이 서울식 기-, 김치, 칼칼한 김치도 좋지만 저는 이 개인적으로 김치는 전라도식 김치를 좋아해요. 재료 아끼지 않고 젓갈도 아끼지 않고 팍팍 넣고 약간 된 느낌. 자, 물이 끓습니다. 면을 넣고, 우리 또 이 부스러기 남기면 안 되죠? 버리면 안 되죠?
메인 카메라가 지금 약간 꺼졌었네요. 이래서 카메라 두 개를 써야 돼. 아, 큰일 날 뻔했네. 스프를 넣고, 스프 색깔은 빨갛진 않아요, 전체적으로. 스낵면은 좀 매운 라면이라기보다는 그냥 좀 깔끔하고 좀 약간 십 대 느낌의 라면? 가벼운 라면이잖아요. 배터리가 얼마 남지 않았더니 오늘은 이 보조 카메라를 메인으로 촬영을 하겠습니다. 어! 아, 카메라가 좀 문제가 있어서 가뜩이나 살짝 끓여야 되는 스낵면인데 벌써 밑에 조금 많이 익은 것 같아요. 음. 어느 정도 익은 것 같습니다. 스낵면은 많이 익히면 안 돼요. 스낵면은 바삭하게, 바삭한 느낌으로. 아, 스낵면 더 라, 김치가 필요한데. 음. 음. 좋아요. 잘 익었어요. 이 면이 살짝 투명해진 게 좀 많이 익은 거고 살짝 덜 투명한 게 덜 익은 건데 과자 같아요. 음, 음, 음. 맛있다, 맛있다. 음, 음, 깔끔해, 깔끔해. 스낵면은 제가 이제 좋아하는 그냥 일반적인 라면을 뽑으려면 다섯 손가락 안에, 다섯 손가락 안에 들 수 있을 정, 있을 만큼 맛있는 것 같아요. 알겠습니다.
음. 김치는 언제 올 거야? 아휴. 아까 면을 넣기 전에 면이 되게 작았는데 면발이 좀 가늘어서 그런지 좀 적은 느낌은 아닌데, 근데 금방 다 먹었네. 아, 너무 맛있다. 아, 이 스낵면은 오늘 좀 약간 패착이, 이거는 밥을 돌려서, 예? 밥을 말아서 먹어야 되는데. 하, 죄송합니다. 아, 아, 근데 저 이거 촬영하면서 느낀 건데, 저 라면 먹는데 밥까지 말아 먹으면 정말 정말 돼지 될 것 같아요. 살찔 것 같아서 건더기가 별로 없어요, 스낵면은. 다음엔 건더기가 좀 많은 라면을 먹어야겠구나. 음, 음, 국물이 좀 약간 물을 적게 해서 짠데, 음, 감칠맛이 좋아요. 찬밥을 딱 넣었을 때 이 찬밥이 짠, 짜고 이 깔끔한 국물을 쫙 빨아들여서, 아, 밥 먹어야 되는데. 음, 맛있다. 뭐 이제 시작하는 거니까 뭐 보시는 분이 얼마나 있겠냐마는 나중에 구독자 한, 한 만 명? 만 명 너무 많은가요? 한 천 명 돼야 되나? 만 명 되면은 생방송도 한번 해보고, 저 벤츠나 저 먹는 많이 먹는 분들만큼은 안 되더라도 한 라면 다섯 개? 한 열 개 이렇게 먹고 먹방 하면 참 좋, 좋겠죠? 뭐 일단, 아, 일단 먹고 봐야죠. 아, 음. 개인적으로 스낵면은 정말 맛있는 라면이에요. 저 다른 라면들이 김치찌개, 뭐 고추장찌개, 제육볶음 같다면은 이 스낵면은 약간 겉절이 같은 느낌, 깔끔하고 산뜻한 느낌, 그런 느낌으로. 머리를 좀 잘라야겠네요.
아무튼 오늘 세 번째 시간 세모면 세상의 모든 면 오뚜기 라면에 스낵면을 맛있게 먹어봤습니다. 그럼 다음 시간에 더 맛있는 라면으로, 어, 죄송합니다. 맛있는 라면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세모면의 조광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아, 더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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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물이나 좀 먹어야겠다.